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G four 렉스턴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도착시키게 됐습니다. G four 렉스턴 차량 구매 및 렉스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렉스턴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렉스턴 차량이 삼십 대가량 보유를 했습니다. 네, G four 렉스턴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차 에스유브이 중 끝판왕인 모하비 차량과 동급 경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하지만 동급 연식 주행거리 옵션 대비 이 렉스턴 차량이 훨씬 더 가성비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렉스턴 차량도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가장 인기 많은 dark gray body에 또 이 차량은 실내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밝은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 이 차량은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최상위 옵션 트림인데 실내 추가 옵션들이 아주 그림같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실내와 옵션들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또 외관 및 내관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와 같은 귀한 천만 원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오십만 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G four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최상위 옵션 트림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칠 년 유월식 십팔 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약간 많지만, 어, 이전 차주분께서도 아주 병적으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 지금 현재 상태로 매우 좋기 때문에, 어, 안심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좋은 차량이고요. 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가장 인기 많은 dark gray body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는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정면하고, 어, 이쪽 측면, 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어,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뒤쪽 휠도 기스 제로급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네, 정말 깨끗합니다. 네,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어, 실내 정말 깨끗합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고 어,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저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네쪽 휠 다 모두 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은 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밝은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라서 그런지 정말 화려하고 이쁘고요. 자, 이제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네, 여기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그리고 내리바퀴 어, 정속주행장치, 어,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전방감지기 있고요. 그리고 브이디씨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십사만 천칠백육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네, 버튼 시동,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또 다행히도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전력 파킹 브레이크, 이륜 사륜 조작하는 다이얼, 오토 홀드 있고요. 네, 앞좌석 상태 어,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여섯 시트 있고요. 네, 유에스비 충전 케이블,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기준 금액은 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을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